광문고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문고 교장 이정현입니다. 개학이 늦어져 여러분을 만나지 못했는데 어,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학생들을 만나게 되는군요. 오늘 좋은 기회를 준 우리 학교 인기 체육 선생님 이현우 선생님 어디 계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김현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두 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걸으면서 어, 움직여라. 그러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어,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 가운데 하나거든요. 어, 체육활동의 가치와 의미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도 움직일 때마다 뭔가 이 활력을 느끼지 않습니까? 어, 지금 운동장 트랙에 봄 햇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저는 모든 상황이 이렇게 정상화돼서 우리 광문고 학생들도 운동장에서 봄 햇살을 즐기면서 교정 여기저기를 활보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언젠가 그날이 오겠죠. 어, 여러분 걷기 운동 많이 하시나요? 흔히 제이의 심장, 아, 우리의 발이라고 얘기하지요. 어, 발은 아래로 몰린 피를 어, 심장 가까운 곳으로 뿜어주는 소중한 역할을 담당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 몸의 모든 하중을 다 견디면서도 온 몸의 피가 잘 돌도록 해주니 어, 저는 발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어, 발에 있는 근육이 모두 몇 개인 줄 아세요, 학생 여러분? 어, 제가 자료를 보니까 발에는 모두 아흔네 개의 근육이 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스물여섯 개의 뼈가 또 우리의 발을 구성하고 있다고 해요. 어, 우리 학생 여러분도 어, 힘차게 걷기 운동하면서 건강한 몸을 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몸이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인격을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광문고 학생 여러분, 어, 아직 등교하기 전이지만 음, 여러분이 등교하기 전까지 지금 코로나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코로나도 잘 극복하고 건강관리 잘해서 힘찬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여러분을 만날 때까지 열심히 개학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광문고 학생 여러분 힘내세요.
네, 여기 화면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체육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학교 운동장 트랙을 활용해서 걷기 운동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학교는 걷기 운동하기 참 좋은 환경이죠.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평소에 우리 개학하고 학교 오시면 자주 이 트랙에서 함께 걷기 운동하면서 얼굴 마주 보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교는 이런 잔디, 파란 우리 초록색 잔디, 또 주변에 산도 있고요. 참 운동하기 참 좋은 환경이죠. 여러분, 아직 일 학년들은 입학해서 이렇게 저렇게 뭐 생활하지 못해서 잘 이런 것들을 경험하기 어려웠겠지만, 우리 이, 삼 학년들 선배들은 이미 이 우리 학교의 좋은 스포츠 환경을 또 시설적 환경들을 많이 경험하고 음, 있을 줄 압니다. 집에서 우리 생활하시기 답답하실 텐데, 조만간에 요즘 나오는 뉴스들 보면 머지않아 이제 학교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바뀌고 우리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마스크 좀 잠깐 벗고, 충분히 사회적 거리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네. 이 트랙이 단단하지 않아요. 약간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발목이나 무릎에 별로 충, 충격이 심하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참 걷기 운동하기는 너무 좋죠. 우리 옆에 이런 산책로도 있고요. 꽃들도 많이 피어 있고. 네. 빨리 우리 개학해서 우리 학생들 여기서 걷기 운동하기에는 뭐 아침에 와서 하는 경우도 가능하겠지만, 주로 제가 이제 몇 년째 보면 점심 식사하고 밥 먹고 여기서 걷기 운동을 하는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또 교직원들도 참 많이 있고요. 트랙이 오늘따라 좀 더 말랑말랑한 것 같습니다. 여기 점심시간에 좀 출근하시는 선생님들이 식사하고 많은 분들이 여기서 걷기 운동을 하세요. 머지않아 우리 학생들도 함께 여기서 어, 걷기 운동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작년에는 이천십구 년에는 학교 스포츠 클럽, 걷기 학교 스포츠 클럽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어, 걷기 운동도 하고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도 했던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학교 스포츠 클럽은 전적으로 학생들의 의지, 뜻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운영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네. 이런 걷기 운동은 아주 좋은 유산소 운동이죠. 여러분, 운동에는 유산소 운동 그리고 무산소 운동으로 크게 나눠지잖아요. 이 유산소 운동은 산소 공급을 충분히 받으면서 하는 운동입니다. 무산소 운동은 좀, 어, 순간적으로 큰 힘을 발휘하는 그런 운동이 이제 무산소 운동이고, 산소 공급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어, 짧은 시간에 큰 힘을 발휘하는 운동이 무산소 운동입니다. 이 유산소 운동이 대표적인 게 걷기, 달리기, 뭐 수영, 등산. 얼마 전에 우리 선생님들과 도덕산 다녀왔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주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저강도 장시간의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을 줄이고 몸을 좀 가볍게 하는 아주 좋은 그런 운동이죠. 평소에 체중 때문에 좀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이런 저강도 장시간 운동, 걷기 운동, 달리기 운동, 수영, 줄넘기, 뭐 등산 이런 종류의 운동을 권합니다. 이 걷기 운동을 통해서 아주 좋은 유산소 운동이라고 그랬죠. 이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우리 뇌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이 됩니다. 그 산소와 함께 많은 혈류량이 공급이 됩니다. 이런 걷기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뇌가 더 발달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뇌에 신경 전달 물질, 도파민, 세로토닌, 그리고 비디엔에프와 같은 그런 아주 좋은 물질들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뇌가 우리 신체의 움직임을 관장하는 곳이죠. 뇌에 의해서 우리 신체 활동이 이루어지잖아요. 뇌의 명령을 받아서 우리 몸이 움직입니다. 우리 신체 활동은 뇌가 주도하죠. 그 반대로 운동을 하면 뇌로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뇌가 우리 신체 운동을 주도하는 것 못지않게 우리의 신체 활동은 또 달리 역으로 뇌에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어, 꾸준한 신체 활동, 이런 좋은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하면 뇌에 많은 혈류량이 공급이 되고 뇌 신경 조직들이 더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우울하거나 좀 스트레스풀한 그런 감정들, 그런 것들도 이 운동을 통해서 뇌가 활성화되면 그런 우울증을 이겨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통한 뇌 활성화, 이것은 우울증을 극복하게 하는, 또 청소년들이 학업을 하면서 또 공부하면서 또 여러 가지 친구 관계에서 가족 관계에서 많은 심적 어려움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어려움들을 운동을 통해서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뭐 완전한 극복은 쉽지 않겠지만 그런 심리적 어려움들을 이 운동을 통해서 극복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이 우리의 그런 심적인 어려움들도 우울감, 우울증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벌써 제가 한 두 바퀴? 우리 학교 운동장을 어, 두 바퀴, 이제 세 바퀴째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트랙을 밟는 것도 아주 좋고요. 트랙을 밟는 것도 좋고, 어, 여기 보이시는 어, 이렇게 우리 학교의 잔디밭, 아, 잔디를 밟는 것도 참 좋습니다. 이게 딱딱한 시멘트보다도 이렇게 쿠션이 있는 아, 말랑말랑한 잔디나 이런 트랙을 걷는 게 뇌에 충격을 덜 주고요. 뇌나 우리 척추에 어떤 충격량을 줄이고 안전하게 운전, 어, 운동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 다른 선생님께서 이 걷기 운동에 대해서 또 좋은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다음 선생님 전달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스포츠 생활 수업 맡고 있는 체육교사 이현우라고 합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전달해주고자 하는 내용은 어, 걷기의 뭐 효과 뭐 이런 것들 이야기해주고 싶은데요. 여러분, 걷기의 효과 아, 알고 계시나요? 어, 걷기의 효과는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심, 심장질환을 예방시켜준대요. 그리고 체지방을 감소시켜 비만을 개선하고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성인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뼈를 자극하여 골밀도를 유지 및 증진시켜 골다공증을 예방시켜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나 불안감, 우울증을 감소시켜 정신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면역, 면역력 증가에 많은 도움이 돼요.
우리 학생들도 보면 점심시간에 이 트랙을 많이 걷죠. 어, 그만큼 학생들도 걷기의 효과나 그리고 걸었을 때 그런 느껴지는 심리적인 만족감, 즐거움 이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어, 걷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걷는 것은 운동 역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여러분 혹시 진자 운동 아시나요? 진자 운동? 어, 하나의 축으로 해서 이렇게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진자 운동 알죠? 근데 이 걷기 운동이 역진자 운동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땅을 딛는 발이 축으로 돼서 어, 역진자 형태로, 그래서 역유자죠. 역유자 형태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역진자 운동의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가 보존이 돼요. 그래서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좋아요. 근데 우리 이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 본, 어, 좋다라고 하면 사실 다이어트에는 좋은 건 아니죠. 왜냐? 살을 빼기 위해서는 어, 개인의 에너지를 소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걷기 운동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보존이 많이, 가, 많이 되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이어트에는 효과가 뭐 극적인 효과는 없을지 몰라도 어, 이런 관절이나 인대, 건에 대한 부담감이 적고, 그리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지속적으로 오랜 시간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다이어트의 효과도 엄청납니다. 여러분 혹시 다이어트 많이 해보셨나요? 체중 감량? 체중 감량을 하게 되면 사실 운동을 좀 빡세게 힘들게 운동을 하면 다이어트의 효과가 더 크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오래 지속을 할 수가 없어요. 하루 이틀 하다가 어, 삼, 사일 때쯤 되면 이제 하기가 싫어지죠. 근데 이 걷기 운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그런 어, 부담이 없다 보니까 매일매일 지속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습관화가 되기 편해서 어, 걷기 운동을 정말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저 뭐 고등학교 때 친구들 같은 경우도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막 이렇게 감량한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어떻게 뺐냐고 물어보니까 하루에 두 시간 동안 매일매일 두 시간 동안 빠짐없이 걷기 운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도 걷기를 좀 많이 즐겨 하는 편이고요. 어. 근데 지금까지 생각해보면 걷기를 제일 많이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네, 군대에서 행군할 때 걷기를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군대에서는 이제 행, 뭐 주간 행군, 야간 행군이라고 해서 거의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걷거든요. 그럼 무거운 딱 군장을 메고 이제 걷는데, 그 무거운 거를 맴에도 불구하고 이 걷기 같은 경우는 조금, 어, 에너지 보존, 아까 역진자 운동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그런 무거운 군장을 메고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그 걷기 이제 사십 킬로미터 정도 걸으려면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걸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걸으면서 느낀 것이, 어, 이렇게 걷기를 하다 보면 생각할 시간이 많아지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처 놓치고 있었던 부분, 그리고 어떻게 보면 창의적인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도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떠올리기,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할 시간이 많다는 점이 정말 걷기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 본인과 마음 맞는 사람들과 같이 대화를 하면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카페에 앉아서 같이 차 한잔 하면서 대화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걸으면서 같이 대화를 한다면, 어, 몸도 건강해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군대 행군하면서 제가 느꼈던 또 신비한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어, 옛날 일들이 잘 떠올라요. 그러니까 잊고 지냈던, 정말 어렸을 때 몇십 년 전에 있었던 일도 이제 걸으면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면 이 기억들이 되살아나는 그런 신비, 신비한 경험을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혹시 오랫동안 걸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본인의 과거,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군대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죠. 네, 이 년이나 삼 년 뒤에는 다, 어, 군입대를 하시기 때문에 거기 가서 어, 행군을 할 때, 어, 체육 선생님이 했었던 그 과거로의 시간여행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쪽에 보면, 어, 학교에 철쭉 꽃도 많이 폈습니다. 저 뒤쪽으로는 이제 도덕산이 보이고요. 우리 학생들도 이제 오프라인 개학을 하고 나면 점심시간에 많이 나와서 이렇게 걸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건강에 도움도 많이 되고, 특히, 어, 물론 학교에서는 핸드폰을 쓸 수가 없지만 다른 이제 밖에, 어, 방과 후에 아니면 주말에 걸을 때는, 어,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걷는 거리 그리고 소모된 칼로리 이런 것들도 다 계산해서 알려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플 같은 것도 도움을 받아서 운동을 지속을 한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네요. 자, 이제 거의 두 바퀴가 다 돼서 이제 다음 선생님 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다음 선생님 어느 선생님 보고 싶나요? 네? 누구요? 네, 여러분 의견에 따라서 우리 김현수 선생님한테 카메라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현수 선생님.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등산 브이로그에 이어서 여러분들을 또 만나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음, 걷기 운동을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먼저 어, 이거, 지금 이거 셀카봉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자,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발을 딛는 거. 자, 발을 디딜 때 보세요. 자, 올바른 발은, 올바른 걷기 할 때 발을 디딜 때 뭐 잘, 대부분 잘 딛지만 혹시 헷갈려 하시는 친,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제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먼저 간단한 운동을 하는 게 좋겠죠. 특히 발목, 발목 관절을 충분히 준비 운동을 해주고 시작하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발을 디딜 때 보이죠? 발을 디딜 때 발 뒤꿈치부, 발, 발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어, 충격력이 전해질 수 있도록 걸은, 걷는 게 좋은데, 간혹 걸을 때 옆으로, 그러니까 발, 새끼 발가락 쪽이 지면에 많이 닿아서 충격, 어, 발, 충격이 이제 한쪽으로만 전해지니까 이제 골절이라든지 이런 부상을 당할 친구, 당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자, 걸을 때는 십일자, 일자, 일자 또는 십일자를 최대한 유지하고 일자로 걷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의 각도는, 자, 팔 각도가 구십 도 정도, 구십 도 정도 되게 한 다음에 앞뒤로 힘차게 흔들어 주면 조금 더 어, 운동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걸으면서 또 선생님이 다른 얘기를 해줄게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걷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자, 쌤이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뭐 앞에서도 다 얘기했지만 이제 임성철 선생님하고 이현우 선생님이 걷기의 뭐 과학적 원리, 그 다음에 운동학적 원리, 그 다음에 효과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쌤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는 음, 쌤이 진짜 걸으면서 느꼈던 걷기의 효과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쌤도 이제 코로나 사태가 있, 있으면서 어, 운동을 해야겠다 답답한 마음에 집 주변을 엄청 많이 걸었어요. 어, 나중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켜서 어플리케이션 활용해서 이제 걷기 운동을 했었는데, 어, 이 주 동안 매일 만보 이상, 만보에서 이만 보, 많을 때는 이만 보 정도 걸었거든요. 이만 보를 걸으려면 한 세 시간 정도? 어, 온전히 세 시간 정도 걷기에 할애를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간혹 이만 보를 못 채운 날은 만 보 정도 이렇게 걸으려고 하니까 걷고, 걷다 보니까 어? 이런 점은 좋은데? 라고 하던 느끼, 느꼈던 것들이 있어요. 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가장 좋았던 게 뭐냐? 첫 번째. 가장 좋았던 첫 번째. 뭐냐면 일단 건강해졌어요. 내 몸이 건강해짐을 완, 온전히 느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걷기 운동은 가장 안전하고 가장 쉬운 운동이에요. 가장 안전한 운동이고 쉬운 운동이고, 언제 어디서나 운동화만 있으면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따로 시간을 내지 않더라도 어, 내가 어떤 약속이 있어 어디 가야 해, 그럴 경우에는 버스나 지하철 한두 정거장 전에 내려서 어, 그 목적지까지 걸어, 걸어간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느꼈던 건 뭐냐면 어, 좀 친, 친밀감이 형성됐던 것 같아요. 물론 혼자 걷는 경우도 많았지만 어, 지인이나 가족들과 함께 걸었을 때 어? 그동안에 못했던 얘기, 그래, 걸으면서 걷기에 온전히 집중하고 못했던 얘기를 서로 해, 하다 보니까 어, 걷는 거에 대해서도 공, 공감대가 형성되고 어, 서로 못했던 이야기를 조금 하다 보니까 걷기 운동을 오, 걷기 운동을 하면 이런 점이 좋았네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단 체력도 향상이 됐어요. 체력이 향상이 돼서 예전에는 쌤도 이제 일하고 들어와서 출근했다가 퇴근해서 들어오면 그냥 침대에 누워서 아니면 소파에 누워가지고 스마트폰만 막 만지다가 아 피곤해 하면서 잤는데, 이제 걷기 운동을 하고 난 후부터는 어? 내가 집에 돌아와도 걷기 운동을 하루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걷기 운동을 하고 난 후에 집에 들어와도 에너지가 많이 남아서 다른 여가 생활을 또 즐기거나 아니면 조금 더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어, 체력이 향상되니까 그리고 스트레스도 어, 좀 감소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실제로 걷다 보니까 이, 처음에 걸으면 어, 주변도 둘러보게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걷는 도중에는 어, 미안해요. 어, 걷기 도중에는 어, 따로 어, 스트레스를 어, 뭐 잡생각이 없어지니까 어, 스트레스 해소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막 좀 자신감도 생기, 생기더라고요. 어, 좀 모든 일에 자신감이 생기고 좀 활력이 넘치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하게 되고, 또 주변에서 어, 무슨 일 있어? 무슨 좋은 일 있어? 라고 하는 이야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다 이게 걷기 운동을 하면서 얻게 된 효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걷, 지금은 우리가 트랙을 돌고 있지만 어, 집 주변에서 이제 운동을 하면서 걷다 보면, 그리고 또 버스 정류장 한두 정거장 전에 먼저 내려서 이제 걷다 보니까 주변에 대해서, 주변 지형에 대해서 되게 잘 알게 돼요. 어, 이 골목으로 가면 뭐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고, 어, 어떤 식당이 있고 뭘 팔고, 나중에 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못 찾다가 어, 그런 경우가 많아서 주변 지형 지물을 파악할 수 있는 어, 통찰력, 통찰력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러한 장점들이 자꾸 생각이 나는데, 저, 그리고 아까 쌤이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제 걸을 때 자세를 똑바르게 하다 보니까 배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자세가 딱 허리가 꼿꼿하게 펴져서 자세도 교, 교정이 되는 것 같고, 또 다이어트 효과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면서 물론 크게 체중이 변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 조금 더 이제 체감상이라고 하죠. 조금 더 건강해진 느낌, 그리고 조금 더 멀리 걸을 수 있겠다. 어, 이 정도쯤은 예전에는 막 차, 차량을 이용하거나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했다면 어, 이 정도 가는 거면 어, 걸어서 갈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되게 많아졌던 것 같아요. 지금도 뭐 한두, 한두, 버스 한두 정거장 정도는 웬만하면 걸어가려고 하고요. 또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걸 조금 적게 사용하려고 해요. 엘리베이터 대신에 계단을 오르면 운동도 되고, 그리고 어, 나한테 좋은 일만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쌤이 막 두서없이 이야기했는데, 어, 운동, 걷기, 특히 걷기 운동 언제 어디서나 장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들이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 걷기, 어, 지금 당장이라도 어, 나가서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요.